챔피언스 레이드 이후 쿠키 성능을 알아보기에 앞서서 장비 티어 변화부터 알아보면 신규 콘텐츠와 새로운 장비 출시, 원거리 딜러 버프까지 더해지는 등 핵심적인 변화가 많이 있었는데 그 결과들이 주요 세팅과 쿠키 티어에 반영. 최근 미친듯이 떡상하고 있는 장비는 바로 설탕 세트. 최근 랭커들 사이에서 5성 승급 설탕 세트가 대유행하는 이유, 챔피언스 레이드를 기준으로 보면 전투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이며 설탕이 무조건 속성 세트보다 좋냐? 그건 아니고 설탕 세트나 속성 세트 중 먼저 5성 승급한 장비를 쓰는 것 같다. 어둠 세트의 떡락도 중요한 포인트. 동승급 기준으로 보면 방랑자 세트가 어둠 세트보다 콜라비 기준으로 성능 좋다는 말이 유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다. 결론적으로 설탕 세트가 올라오고 있고 방랑자 세트가 새롭게 등장하여 압도적인 위치로 평가를 받았던 속성 세트의 티어가 떡락. 언제 다른 쿠키의 전용 장비가 튀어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라 앞으로 속성 세트에 과도한 투자를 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는다. 랭커 기준 장비 세팅도 많이 바뀌었는데 슈에 세트는 당연히 4, 5성이 필수. 딜러 랭커 기준부터 살펴보면 전용 무기 명함은 경쟁력을 잃었고 최소한 3성 이상은 되어야 하며 잠재 세팅도 높은 등급을 띄워야 한다. 스트라이커 랭커 기준을 살펴보면 해적 모자 5성 필수에 해적 상해 또한 승급이 높을수록 유리, 상하이에 붙는 디버프 증폭 또한 높아야 하는데 최소 기준 디버프증은 45 이상, 50이 넘어가야 경쟁력이 높은 듯. 디버프를 맞추기 위해 일반 잠재 500개 이상 박았는데 생각보다 띄우는 것이 쉽지 않으며 디버프증 총합 50이 넘어가는 유저들은 아직 많지 않은 것 같다. 락스타 랭커 기준을 살펴보면 전용 무기 고승급은 필수, 버프 증폭 또한 최소 기준 80 이상, 90이 넘어가야 경쟁력이 높은 듯. 락스타 기준, 챔레 입장 전투력 48,000을 맞추는 것이 쉽지 않은데 해결 방법으로 버프증 붙은 해적 세트 쓰는 것도 좋은 방법으로 보인다. 이어서 유저 반응이 뜨거운 쿠키들을 살펴보면 칠리. 현재 챔피언스 레이드에서 가장 좋은 성능. 칠리를 자주 안 했던 유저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어려울 것 같지만 칠리를 자주 썼던 유저 입장에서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한다. 근접 딜러의 평캔까지 섞어서 딜하려면 숙련도가 필요한 것은 맞지만 특수 스킬과 궁극기로 보스 패턴에 대처하고 대시 후 폭기를 잘 활용하면 끊임없이 무호흡 딜링 가능. 지난주 레이드에서 속성이 맞지 않음에도 어둠 속성을 제껴버렸기 때문에 긴급 조정 패치를 불러왔는데 어찌 보면 지금 챔레 순위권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인게임이 관심이 있었다면 예상 가능했던 일. 현재 기준으로 여전 1위짜리 유지 중이며 8,500만 점까지 뚫은 상태. 칠리의 독주가 계속될지. 레몬제스트, 밸런스 패치 등 상향을 많이 받아 칠리 다음 가는 딜러로 평가. 격차가 점점 벌어질 것이라는 예측과 달리 8천만 점을 뚫으면서 맹렬히 추격 중. 빛 속성 세트와 설탕 세트 모두 잘 어울리며 내성각 마법사의 성능이 좋은 것도 레몬 제스트에게 웃어주는 부분이다. 대규모 상향 먹은 호밀 아티팩트의 채용률 또한 늘어나고 있으며 전무 승급을 운 좋게 3성 이상 띄웠다면 조작 난이도가 무난하면서 아티팩트와 장비의 선택지도 넓은 편이라 현 메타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듯. 크림소다. 불속성 빛 속성에 비해 조작 난이도가 가장 어려운 것은 단점. 잦은 패턴으로 말뚝딜이 어렵기 때문에 칠리 아티를 쓰는 세팅이 유행인 듯. 하지만 딜을 제대로 넣었을 때 8천만 점 이상 포텐셜은 충분하다고 한다. 현재 최고점은 7,600만.
락스타. 조합을 가리지 않고 쓸 수 있는 서포터. 세팅만 충분하다면 속성 가리지 않고 챔피언스 레이드 어느 파티든 낄 수 있는 최고의 안전자산으로 보인다. 마라. 칠리 위주 불속성 파티에서 활약. 스트라이커 중 티어가 가장 높은데 5성 승급과 높은 디버프 증폭 세팅이 필수로 보인다. 근접 딜러인데 평타를 많이 맞춰야 내성 깎기 더 들어가는 구조라 표식 유지 난이도가 높은 것은 단점이며 동선을 잘 맞춰서 움직이는 것이 중요. 마법사. 레제 위주 빛 속성 파티에서 활약. 딜러와 비교했을 때 4성 승급만 해줘도 충분하고 전용 무기 승급을 크게 타지 않아 가성비 있게 랭커 도전이 가능하지만 손컷 난이도는 높은 편. 최대 내성각 및 표식 유지를 위해 평타를 쉬지 않고 쳐줘야 한다. 버블검. 물속성 파티에서 활약하는 스트라이커. 내성각 및 표식 유지 능력과 딜 보조 능력까지 고려하면 스트라이커로서 성능은 좋은 편. 언급한 스트라이커들 모두 유령의 적 세트를 공유하기 때문에 디버프 세팅만 잘해둔다면 락스타와 마찬가지로 속성 가리지 않고 랭커 도전이 가능할 것 같다. 콜라비. 챔레 어둠 속성 파티에서 활약하지만 앞선 세 가지 속성과 비교하면 점수는 높지 못한 편. 블랙베리 이후 떡상을 노려봐야 할 것 같다. 한편 일반 레이드에서는 1위 파티 소속으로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중. 타크초코. 챔레에서는 쓰기 어렵지만 일반 레이드에서 터줏대감으로 활약 중. 콜라비와 섞어 쓰는 조합이 유행하고 있다. 꽈배기. 챔레에서 랭커를 노리기는 어렵지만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가성비 스트라이커. 땅 속성에서 어둠 속성으로 갈아탄 흑화한 꽈배기가 유저들 사이에서 대유행 중이며 연금술사를 밀어내고 어둠 속성 파티 주전으로 등극. 유성우 세트 옵션인 어둠 속성 피해 증가 발동에 가장 최적화된 스트라이커로 아티팩트 효과를 고려하면 5성 승급은 필수로 보이는데 장비 승급이나 잠재 등급은 크게 타지 않기 때문에 챔레에서 최소한의 세팅으로 안정적인 파밍이 가능할 것 같다. 플랜틴. 일반 레이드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떠올랐으며 연금술사와 비교했을 때 특수 스킬 쿨 타임이 짧은 편이라 어둠 속성 조합에서도 주전 스트라이커로 사용한다. 연금술사. 한때 최고의 가성비 쿠키였다가 밑천이 다 드러난 상황. 챔레에서는 꽈배기에 밀렸고 일레에서는 플랜틴에 밀렸다. 딜러에 가까운 만능형 스트라이커라는 장점은 한편으로 딜러로 쓰기도 애매하고 스트라이커로 쓰기도 애매한 단점으로 다가온다. 호밀. 일레에서 한때 1위 딜러로 떡상. 하지만 플랜틴의 배신으로 순위권에서 점점 밀리고 있다. 현재 호밀 위주로 일반 레이드 도는데 예전보다는 확실히 성능이 올라왔지만 일레에서는 타크초코와 콜라비, 순간 딜을 따라가기 어려우며 챔레에서도 지속딜만 따지면 칠리와 레몬제스트에 밀리고 쫄 처리 또한 어렵다는 단점. 일반 레이드에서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정도의 포지션인 것 같다. 스팅두리안. 밸런스 패치로 상향을 먹었지만 같은 속성 동료 꽈배기가 흑화하여 어둠 속성으로 배신. 무한의 미궁이 다른 콘텐츠에 밀려 침체된 느낌이라 땅 속성 미궁 원탑 딜러라는 타이틀이 크게 와닿지는 않는다.
영상 요약하면 챔피언스 레이드나 일반 레이드 모두 쓰던 쿠키들만 계속 쓰고 안 쓰는 쿠키들은 계속 안 쓰는 상황. 쿠모탑의 정상화가 필요한데 다른 의미의 정상화가 이루어질 수도 있는 쿠모탑 최대 위기 상황으로 보이며 레이드에서 최대한 다양한 조합을 쓸 수 있도록 유도하는 적절한 후속 패치가 필요해 보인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